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중서부와 전북, 대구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남부를 중심으로 공기가 탁한데요. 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곳은 항동과 수궁동, 오류 2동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절기 소설인데요. 이맘때가 되면 바람이 강하게 불고 추워진다고 하죠. 하지만 절기와 다르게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동안 서울이 14도, 부산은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일부 중부와 전북은 구름 많거나 흐려지겠고요. 늦은 밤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 지역으로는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공기질은 중서부와 전북, 대구를 중심으로 탁하겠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WHO 기준을 보면 이 지역으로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다고 예보하고 있고요. 반면 환경부 기준은 전국 보통 단계를 보이겠다고 예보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전국에서 공기질이 나쁘겠습니다. 호흡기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